애들도 와야지, 애들도 와야지, 애들도 보고 할아버지도 보고 세계적인 모든 사람들이 다 보고 이 광고를 보고 무릎을 탁 칠 이 광고. 이 광고를 어떻게 과장님 보시겠습니까? 자, 제가 잠깐 촬영한 거 보니까 얼굴에 뭐 상큼함도 없고 뭐 이거 개판입니다 지금. 편집으로 다 살려야 돼요. 편집이 중요해요.
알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영상이 안 나온다고. 이럴 거면은 우리가 감귤 안 했지. 감귤의 상큼함이 없으면 우리가 그냥 중공업 씨에프를 찍었지.
사장님은 뭘 했는데요?
이 회사를 꾸렸잖아요. 이 유령 회사를 내가 꾸려놨잖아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게끔. 아, 이게 기다려서 되는 이게 시간 싸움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어, 이제 인턴 들어왔으니까 나가셔도 좋습니다.
아!
아, 예, 아, 마침 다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다 됐습니다. 예, 아, 우리 또.
주님, 광고주님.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라. 아니, 애들도 와야지, 애들도 와야지, 애들도 보고 할아버지도 보고 세계적인 모든 사람들이 다 보고 이 광고를 보고 무릎을 탁 칠 이 광고. 이 광고를 어떻게 과장님 보시겠습니까?
보겠습니다.
네, 저는 천 퍼센트, 만 퍼센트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감귤인캉 버대젠 공항 면세점 대리신 감귤 초콜릿 될 거라.
무사마심?
경험은 육지 가면 잘 팔리는 감귤 선물 세트 될 거라.
뭐라 하면 낭큼은 상큼한 광도르방 될 거라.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출생. 오프라인은 제주도 한정 판매. 무카페인, 무착색료, 무보존료. 광동제약과 제주대학교 학생들의 환상적인 콜라보. 비타오백 제주 에디션. 제주를 담다 광도르방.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 잘했다. 너무 잘했다. 진짜 우리가 다 일궈냈다, 그치? 아, 진짜 고생했다. 우리가 다 일궈냈다, 진짜.
아, 여러분들 뭐 자축하는 건 좋긴 한데 이 광고가 세상에 나갈지 우리만의 추억으로 끝날지는 예, 우리 과장님이 결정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아.
근데 이제 광고를 봤는데 어허, 완벽해요.
완벽하지 않습니까? 진짜 완벽해요.
진짜 완벽해요. 왜냐하면 우리 제주를 담다라는 어떤 그런 표현도 들어가 있고 감귤의 상큼함도 들어가 있었고요.
네. 그러니까.
어, 너무 좋은데 제가 만약에 과장님이라면 저는 안 써요. 일단 어떻게 봤는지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알겠습니다. 예.
아, 아, 왜 그래요?
아니, 알겠습니다. 뭐, 뭘 들어봐.
들어봐요.
뭐, 쓱, 뭐, 쓱 한마디로 뭐 다 한 거 아니야?
아, 왜요? 표정이, 표정이 밝잖아요.
일단 광고를 쓸지 말지는 딱 삼 초 안에 결정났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일단 알겠어요. 삼 초 안에?
네, 인트로만 봐도 느낌이 딱 오거든요.
아, 알겠어요. 앞에 삼 초만 좀 다시 볼 수 있을까요?
삼 초만 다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일, 이, 삼, 오케이. 요건데, 자, 그럼 멈춰주세요. 자, 요거 때문인데, 삼 초면은 우리 혜지, 우리 혜지 사원하고 우리 송인턴은 나오지도 않았어. 강인턴 나온 데서 끝났다라는 얘기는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만약에 이 광고를 지금 마음속에 결정을 하셨는데 이 광고를 쓰실 거면은 그 귤을, 귤을 좀 떼서 제 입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안 쓸 거면은 이 도라르방 요걸로 이제 저를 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도라르방이 이게 돌이거든요, 진짜. 이게 이거를 치면 좀 아파요. 근데 제가 맞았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도라르방으로 맞는다면 저도 도라르방으로 저 사람 머리를 찍겠습니다.
어떻게 과장님 결정, 결정되셨습니까?
네, 결정됐습니다.
우선 옆에 있는 인턴 눈 마주쳐 주시고 삼 초, 삼 초간, 삼 초간 마주칠게요. 삼 초간, 예. 하나, 둘, 셋. 예, 되셨고. 결정 끝나셨으면 바로 가서. 아. 진짜로? 쓰는 거예요? 진짜 쓰는 거야? 진짜 쓰는 거예요?
남성분껜 처음으로 입에 귤을 넣어줘봤는데 어, 그래도 그 당사자가 이상준님이라서 정말 상큼했습니다.
우리가 해낸 거야, 그러면?
결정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그니까.
네.
어떤 것 때문에 결정을 했는지 좀 물어봐도 될까요?
아, 일단 인트로를 딱 보는 순간 일단 첫 화면부터 제주를 너무 잘 살려주셨고요.
아, 아 이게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지금 정지 화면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예. 아, 저런 말투나 이런 것들이 조금 안 될 줄 알았는데, 예.
근데 사장님, 결정된 거에서 좀 놀라신 것 같은데?
네. 광동의 벽이 그렇게 높지 않구나.
저도 근데 그 생각을 했어요.
어, 예. 광동의 벽 되게 낮네?
그니까요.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아, 우리가 능력이 좀 뛰어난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 많은 광고를 좀 찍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저도 그 생각을 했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인턴분들은?
제 얼굴이 크게 나온 게.
아니에요. 본인 얼굴 나오기 전에 결정된 거예요. 예.
아, 아.
제 얼굴을 보고 삼 초 만에 정하셨다고 하시니까 좀 더 감명 깊네요.
예, 강인턴 얼굴 얘기는 안 했어요. 그냥 삼 초 안에 그냥 제주의 표현이 됐다라고 했지 얼굴 얘기는 안 했어. 아. 앞으로 그러면 이게 어디에 쓰이는 거죠?
이게 그러면 티비에 나오는 건가요?
아, 그것까지는 안 돼요. 부담 주지 마세요.
아, 그건 안 돼요?
아, 부담 주지.
어, 왜요? 티비 이렇게까지 힘들게 만들어.
이게 티비에 나가면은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갑자기 광고 나왔을 때, 어, 뭐야, 방송사고야?
네. 아니면 씨지브이 영화관 그거, 그것도 안 돼요?
이게, 예, 아니야, 아니야. 거기도 못 가요. 이거는, 예, 저희가, 어, 강동에서 허락을 해주셨기 때문에 되게 어, 여러분들이 못 보시는 곳에 몰래 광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광고 모델이 됐다. 그리고 우리 첫 광고가 성공적으로 끝났다.
어.
이거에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저희 셋이 다 했다고 봅니다. 실제로 다 하긴 했어요.
혜진님이 제일 큰 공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편집도 다 도와주시고 저희에게 응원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어, 그냥 저희한테 던져만 주고 갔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어, 지적을 계속 줬더라면은 저런 좋은 작품이 어, 나올 수 없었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큰 공은 우리 사장님에게 돌리겠습니다.
일단 광고를 보니까 그 광고에 출연했던 이제 이혜진과 인턴 두 분이 너무 고생이 많으셨을 것 같고, 진짜 앞으로 참 또 이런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이런 좋은 기회에 이렇게 저도 같이 참여를 할 수 있었다는 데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 채택될 수 있는 가장 큰 공은 접니다. 예, 나머지 세 명은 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왜 저래?
십이 있다면 제가 십을 다 한 것 같아서 영광입니다. 예.
근데 진짜 어디에 쓰이는 거예요?
리얼로요?
네.
리얼, 리얼로 말씀.
네.
아, 그거는 제가 회사에 저 긍정적으로 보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회사에 보고하고
아, 아.
<laughs>
잘릴 수도 있어요.